이분이 가장 다급했던 것 같아요. VPN 켰는데 보기만 하다 껐다. 저 잡혀가나요? 라고 하신. 어렵죠. 이게 어떤 게 불법이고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그 남자분들은 뭐 특정 번호들을 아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정 번호가 적혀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괜찮을 수 있죠. 저희가 예전에 제가 신민영 변호사님과 함께 야동 보기만 해도 처벌되나요? 라는 콘텐츠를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 많은 남성분들께서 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좀 Q&A가 많이 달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분 아이디는 제가 못 봤었는데 이들도 봤다에 내 손모가지를 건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신 변호사님은 손모가지 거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단순히 야동을 봐가지고 이제 처벌이 되는 경우는 몇 가지 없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이제 보면은 몰카 범죄를 통해서 이제 올라온 영상들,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성폭법에서 이제 정하고 있어요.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서 촬영한 자는 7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고, 여기까지 보면은 그때는 합의했으니까 괜찮지 않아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촬영물을 복제해가지고 소지하거나 구입하거나 또 시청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합의해가지고 촬영한 것 자체는 뭐 그 당사자들끼리는 상관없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촬영 대상자가 이게 복제돼가지고 인터넷에 올라와가지고 떠돌아다니고 내 얼굴과 나체가 다 돌아다니는, 그리고 성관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돌아다니는 걸 그 누구도 원치 않을 거기 때문에 그 영상 촬영 당시에 그 두 사람이 합의했었던 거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런 거를 그냥 복제해가지고 이제 헤어졌어, 나는 이거 올려버릴래, 이러면 진짜 큰 범죄를 저지르는 거고, 범죄자가 올린 이 영상물을 내가 구매했다거나 아니면은 다운로드 받아서 갖고 있다든지 그냥 본 것 자체로도 처벌이 되니까 절대로 이런 몰래 카메라 촬영해가지고 올라온 것들은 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 당연하죠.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이거는 아청법에서 정하고 있어요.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구입하거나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임을 알면서 소지 시청한 사람은 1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벌금형도 없거든요. 그냥 징역형 1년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는 거고, 대법원 양형 기준에 따라 가지고 얘가 어떤 죄를 추가적으로 저질렀냐, 그리고 얘 죄질이 어떻냐에 따라 가지고 이거는 1년 이상이니까 그 위로 쭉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아동 성착취물은 절대 보지 마시고요. 제가 이거 관련해 가지고 실제 아동 청소년뿐만 아니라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게 성인이어도 교복 입고 나와서 촬영한 거는 그건 문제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대법원에서 그렇게 봤어요. 아동 청소년으로 인식될 수 있는 사람이나 표현물이 등장하는 경우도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에 포함된다. 이 말인 즉슨 아동 청소년지 상관없다. 아동 청소년이 성적 행위를 하는 걸로 묘사했다. 이거는 다 아동 성착취물로 보겠다 라고 하는 것이 대법원의 확고한 판단이거든요. 그래서 성인이 아동 청소년인 척하고 교복을 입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학생으로 오인할 만한 복장을 입고 나온다든지 아니면 시나리오 대본 같은 게 그런 식으로 뭐 설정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다 아동 성착취물이기 때문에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소지, 구매, 시청했을 때 처벌되는 마지막 사례, 딥페이크 영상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성폭력 처벌법에 이제 정하고 있는데요. 허위 영상물을 소지, 구입, 저장 또는 시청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딥페이크 영상 최근에 논란이 됐었죠. 뭐 대학교에서 누가 모아가지고 그런 텔레그램 방 같은 데서 내가 의뢰하는 사람의 얼굴을 올려가지고 뭔가 그렇게 만드는 불법적인 행위들이 있었는데 그거 다 성폭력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되는 거니까요. 요즘 AI 딥페이크 기술이 워낙 좋다 보니까 실제인 것처럼 나오는 거고, 너희들끼리 보려고 만들었다라고 해도 이거는 요즘에 인터넷 세상은 얼마나 유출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게 유출돼 버리면은 정말 큰 범죄가 될 수밖에 없는 거라서 그런 딥페이크물은 보지도 마시고 만들 생각은 더더욱 하지 마시고 그런 이상한 텔레그램 방에서 의뢰해가지고 뭔가 그런 것도 하지 마셔야 됩니다. 미성년자가 성인인 척하고 촬영을 한 영상물을 내가 봤는데 나는 그게 성인인 줄 알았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러니까 수사기관에서 인지를 해서 검찰로 넘겨가지고 검찰에서 공소를 제기를 해서 재판에 회부가 된 상황이다를 가정을 해볼게요. 판사님, 저는 미성년자인지 몰랐어요 라고 주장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판사님이 증거조사를 하실 겁니다. 다 같이 보는 거죠. 네, 다 같이 보는 건데 누가 봐도 어린 티가 난다, 실제로 미성년자이고 이거 봤을 때 미성년자인 것처럼 보여 라고 한다 그러면 처벌될 수 있고요. 야동 말고 실제 미성년자 관련된 성범죄에서도 피고인들이 주장하는 게 미성년자인지 몰랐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경우에는 재판부에서 보고 충분히 미성년자임을 인지할 수 있는 외모를 가졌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인식을 했을 때 좀 내가 봤을 때 이상하다 싶으면 보지 마세요. 이게 그 정통망법에 불법 정보의 유통 금지 등이라고 이렇게 정해진 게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정보를 유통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고 있고, 1호에서 음란한 부호, 문언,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배포, 판매, 임대하거나 공공연하게 전시하는 내용의 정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화상이나 영상이라는 거는 명백하겠죠. 그리고 이거를 친구한테 보냈다, 이건 배포한 거거든요. 아니면은 링크를 뭐 단톡방에다가 올렸다, 그러면 그것도 공공연하게 전시하는 행위로 보고 있거든요. 영상물 등급위원회에서 심의를 받지 않은 영상물 또는 제한 상영가 등급을 받은 영화, 비디오를 유통하는 거는 합법적으로 제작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걸 유통시키는 것 자체로 불법이 됩니다.
저 어렵죠. 이게 어떤 게 불법이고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정상적으로 보이는 거, 이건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딱 보면 알잖아요. 이게 뭐 카메라 감독이 이걸 촬영을 한 게 아니라 어디엔가 있는 CCTV나 몰카 같은 걸로 찍은 거다 라는 게 의심이 되는 것들은 보지 않으시는 게 일단 맞을 것 같고, 그 남자분들은 뭐 특정 번호들을 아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정 번호가 적혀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네, 괜찮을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만든 것들은 보지 않으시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아요. 나는 이게 성착취물인지 모르고 봤어요. 이게 뭐 몰카물인지 모르고 봤어요는 판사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돼요. 판사님들도 판단을 할 때, 그리고 수사기관에서도 특히 검찰에서 이거를 기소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야씨 너 이거 고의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어? 너 이거 진짜 모르고 본 거 맞아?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넘긴 거거든요. 그리고 검사님들이 진짜 애매해가지고 이거 무죄 판결 나올 것 같은 것들은 기소하지 않아요. 정말 억울하다고 하면은 이렇게 수사기관에 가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법정에 서게 되는 일은 없으실 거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판사님과 검사를 잘 설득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분이 가장 다급했던 것 같아요. VPN 켰는데 보기만 하다 껐다. 저 잡혀가나요? 라고 하신, 안 잡혀가실 거예요. 정상적인 것만 보셨다면. 가장 궁금하실 거, 야동 단순히 보면 처벌되냐? 처벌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아동 성착취물, 그리고 몰카, 그리고 딥페이크물이 아닌 경우에는 단순히 시청한 것만으로는 처벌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VPN을 안 켜서 우회를 못하고 그냥 그대로 봤는데 처벌되나요? 뭐 이런 분들 계셨는데 처벌되시지는 않을 거니까 네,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계기로 다들 걱정을 안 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것만 골라서 보시고 은밀한 취미생활을 잘 안전하게 합법적인 선에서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